<laughs> 뭐하고 계세요?
롯데리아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애들 오기 전에 감튀 먹으려고요.
사이드 호시니.
사이드만 살짝 찌끄려 먹어. 배고프니까 어쩔 수 없잖아.
자, 아침 일찍 왔거든요. 얘 왜 초점을 안 잡아?
양념 감자, 치즈 스틱.
또 있어. 뜨거울 때 치즈 스틱을 먹어볼게요.
어. 우리 왜 눈치 봐? 뜨겁다. 음. 음. 장보기 있는 중이냐고 물어보는데 설아가?
조금 이따가 도착.
그래. 아, 전화 올 것 같은데? 아니, 도착 안 했겠지?
어디냐고.
그 방실방실하는 그.
휴게소,
휴게소 푸드.
콜팝, 닭강정, 뭐야? 아몬드 크림치즈, 소연,
나니? 나 휴게소에서 샀어?
설아, 성민이, 나, 해나.
너 누군데?
너 누군데?
근데 우리 출발만 했는데 왜 해가 지냐?
홍천군 서면.
와, 미쳤다. 아니야.
이거 아닌데? 달과 별들의 이야기인데?
더 가야 돼. 더 가야 되지?
아, 좀만. 오, 여기 도로 진짜 조그만데?
완전 끝인가 봐.
와. 청춘이야. 우와, 이거 뭐야?
나는
아, 이거 그거다. 그 불멍.
찐이야?
네.
저 안에서 하시는데 저희가 숫자.
집중.
<laughs>
벗어버려.
하면 안 됨.
아, 잠시만.
본인이 다 했던 거 아닌 거.
알겠어.
생각할 시간 5초만 주세요.
아, 잠깐만. 나도. 간다.
아.
간다.
아.
하나, 둘, 셋. 다 다르지?
다
다
뭐 했어, 뭐 했어,
달랐어.
다르지?
나 이거 찍어야 돼.
뭐 했어?
우리 그것도 해야 돼.
뭐? 저기 뭐 맞추기.
아.
아, 맞추기 하자. 아, 나도 못해.
괜찮은 거 좀 골랐어.
보여?
야, 잘 보여.
이거 찍으면 돼?
대댄지.
아, 바로.
뭐야?
뭐야?
야, 아니, 내.
아니. 어,
뭔지
아.
소아 손 슬로우 모션 걸고 있다.
소아 손 슬로우 모션 걸고 있다.
일찍기부터 해봐.
시작.
일찍기?
맞지? 이렇게 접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약간 공기 분석가 아니야?
던져서 잡기.
그래.
하나, 하나, 둘, 셋.
이렇게 뿌려. 하나, 둘, 셋.
아, 나 내 거야. <laughs> 열기도 전에 내 거야.
나도 내 거야.
다시, 다시. 좋은 거라고.
하나, 둘, 셋. 두 개는 왜 가져가, 너? 욕심쟁이야. 하나, 둘, 셋.
이거 까, 이거 근데
누가 빨리 까나요?
근데 나 핑크색.
너무 예쁘잖아.
오늘 신어야겠다.
어, 지금 신으라고.
받아.
우와!
자, 여기.
너 나랑 같은 거 한 거 같아.
뭔?
근데 너 이것도 같이 가져가야 돼.
그러니까. 이거 왜 이거
너무 커요. 제가 지금.
짱구 타프링백.
감사합니다.
이거 귀엽지?
아, 귀여워. 근데 이거 방송 내가 필요한데?
방석이야?
네.
어.
감사합니다. 예.
얘도 왔어. 너무 혼난데.
들어오고 싶은가 봐.
뭐?
들어왔어요. 안녕.
끓지 않는 라면물을 기다리며 비빔면을 끓여야 하는데 물이 끓지 않는다. 찬물로 한번 쓱.
네. 소연이 전화 안 돼?
어? 너 왜 안 오냐?
여보세요?
내가 할게.
여보세요?
제가 하고 있어요.
어? 아니 이제 이거 면만 헹구고 가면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짠. 맛있게 드세요.
아무도 그 아무도.
행복하세요. 둘, 셋, 짠. 맛있게 드세요.
아무도 그 아무도.
절대 안 해.
또 갈랐어.
맛있겠습니다.
맛있게 먹네.
맛있어?
이거 섞은 거지?
써. 잠깐만.
맛있어. 제가 달라고 드실 수 있나요? 우와.
우와! 진짜 커.
다행이다.
미쳤다.
너무 맛있어.
야.
나 뭐 잘못한 줄 알고.
어? 어?
고추가
매워?
안 매워?
매워. 매워서 얘기한 거야.
한번 쓱 해도 돼?
돼. 그건 좀. 아니야, 돼, 돼. 장난친 거야.
너 걸로 해, 너 걸로.
내 거나 네 거나 해.
아, 휴지 한 번만. 휴지로 쓱 하는 거 어때?
싫어.
아, 그래? 그냥 해.
먼지, 먼지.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해도 돼.
그냥 해.
해라고!
한 번만 해. 한 번만.
우와.
아직 안 됐는데.
아니야, 아니야. 지금 더워.
어, 잘 빠지는데?
우와!
리액션 기계 아니야?
오, 오.
손맛.
아?
나 잘해.
응.
기다려 있어봐.
아, 하나 먹어봐. 진짜 맛있어서 그래. 야, 이렇게 쭉 해야지. 응. 우에 시다리.
그게 뭐야?
왜 시다리 거야?
시다리 없어요. 몰라? 아, 없어요, 없어요.
그거는 거기 못해.
야, 제주도 뭐야?
대전.
하늘의 땅이다. 1년도 모르기.
나 이거.
1번에 진짜, 2번에 가짜.
이거 빨리 찍어 찍어.
못 먹어도 소용없기.
1번은 가짜라고?
2번엔 가짜.
아.
퍼라 뒤집어.
끝이야?
응.
너는?
똑같지. 대댄지 아니면 안나 집나 하잖아.
어. 뭐?
퍼라 뒤집어라. 그냥 줄여서 얘기하는 거야.
어.
렌지, 렌지.
대대지 대대지.
뭐지?
망했다.
야, 이거 팀 뭐야? 왜 망했다 그래? 준비 시.
어! 기브러브! 기브러브! 케이팝 스타!
아니, 소리 작게 하자고.
<laughs> 케이팝 스타!
개 큰데?
케이팝 스타!
작게 얘기해, 작게.
헤이!
아, 좁게 좁게.
뭐?
기브러브.
<laughs>
들려!
들려?
목소리가 너무 커.
들려?
기브러브 맞지?
크게.
할 거야? 시작!
어. <laughs> 아. 어떡해? 바나나 킥!
멜론킥.
오.
바나나킥, 멜론킥.
얘는 잘하네.
잘해. 잘해.
저게 뭐야?
잠깐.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돌 모양!
어?
돌, 돌, 돌 모양 초콜릿!
돌?
맞을 것 같아.
패스.
아,
몰라, 몰라.
빨리! 빨리 하라고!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빨리!
이거 이제 몸으로
빨리!
몸으로 말해야 된다.
다시. 아. 빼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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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드 빼빼로.
다른 거. 비슷해.
쿠키.
어! 초콜릿.
초콜릿.
아삭. 바삭해. 바삭바삭.
어?
다른 거.
힌트, 힌트.
힌트를.
힌트.
아, 패스, 패스. 엄마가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
좋아할 것 같아. 어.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
과자.
과자? 엄마 손파이? 엄마 손 뭐?
아니. 땅콩.
달고.
땅콩.
달고.
땅콩.
달고.
달고 아니고 땅콩.
짜고?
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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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고.
쌀과자?
아니, 아니.
우리 뒤에 뒤에 문제가 있어.
아니, 맛동산인데 맛동산을 어떻게 설명해? 땅콩 박혀있다니까 자꾸 헛소리 해가지고.
오케이.
간다. 시작! 어, 잘한다.
잘한다.
나무늘보.
맞아, 맞아.
벌써 따라간다.
아, 잘한다.
다람쥐. 하늘다람쥐.
오, 맞아, 맞아, 맞아.
캥거루.
어, 와, 씨, 맞췄어.
맞지 않아?
맞아.
어떻게 했는데?
그거 개미핥기 아니야? 나도 저거 못해.
이게 뭐야?
아니, 근데 저거 개미핥기 아니야?
아니.
이거 커피바. 커피바.
아, 콧물?
됐어요? 노래 나와요?
네. 아, 나와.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꼬리. 물? 스컹크!
어!
말. 야생말. 얼룩말. 눈. 판다.
실수.
무슨 판다야? 레서 판다.
초코맛 다섯 개야.
다리, 발, 닭발,
아니야, 못 맞출 거야.
몇 분 남았?
발, 닭발, 오리발, 오리, 족발, 돼지, 족발,
지금 다섯 개지?
말하지 마세요.
족발새,
정말.
족발새, 제비, 족제비, 엉덩이, 엉덩이, 돼지, 엉덩이 돼지.
땡! 땡!
아, 몇 개였지?
엉덩이 돼지 이러니. 어머 어머.
준비 시작!
시작. 시작.
경찰핑.
삐뽀핑? 삐뽀? 헐.
하트핑 또 나왔다.
예, 사랑해요, 준비.
Good morning. 오, 매우 부었네. 아, 여기는 홍천입니다.
이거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냄새가
근데 나 고사리 안 좋아해.
어?
안 좋아해.
소신발언. 갑자기 소신발언.
소신 발언이야.
사장님.
아니야. 죄송해.
응?
응. 얘들아, 미안해.
괜찮아?
김이 맛있어.
참기름 많이 묻었는데 괜찮네.
응.
가위가 어제 펜션에 있던 가위가 그리워지는 건데?
너무 잘 돼.
가위가 너무 힘들어.
맞아, 진짜 잘 익었어, 그.
음. 음.
야미?
음.
진짜 맛있다.
역시 가위를
여기 맛집이네.
응.
면 자르는
음.
얘는 왜 골랐냐고.
사장님.
아니야, 붙여놓은 거야.
안 먹을 거면 줘.
먹을래? 고맙다.
난 좋아.
개 많거든? 내가 깨끗하게 옆에다 놔.
드시겠어요? <laughs> 곤란했어.
감자전이 짱 맛있네.
응.
아모레 파티. 빠바바.
아, 뒤에 와이퍼 튼 줄. 아, 뒤에 와이퍼 튼 줄.
우리 이번에도 겹치지 않기야?
포즈 또 포즈 랜덤 해도?
그래.
오케이.
와, 진짜 너무 좋다. 뭐야?
아.